자, 안녕하세요. 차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엔젤로보틱스 좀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엔젤로보틱스가 어제 장 마감 직전에 종가에 지금 엄청난 갭상승과 함께 28,850원까지 올라갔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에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앞자리가 바뀌는 타이밍이 다음 주가 될 건데, 그러면 여러분께서 언제 수익을 가져가는 게 가장 베스트 전략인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린 게 뭐냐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는 지금 트렌드가 특정한 지금 저평가된 종목을 횡보하고 하락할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강세 주도주가 될 만한 테마를 갖고 있는 종목들을 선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최근에 제가 강조드렸던 게 이 휴머노이드 이쪽이랑 유리기판 이 두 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 삼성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쪽 테마는 분명히 상반기에 더욱더 크게 요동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엔젤로보틱스도 결국에 로봇 웨어러블 쪽에 있어서 지금 휴머노이드 쪽에 포함되어 있진 않지만 결국에 로봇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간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갑자기 어제 거래량이 팍 실리면서 종가 마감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누가 많이 매수하고 누가 많이 매도했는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보시면 최근에 엔젤로보틱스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25,000원까지 딱 찍히고 나서 그 뒤로 지금 반등이 좀 나오는 그 순간까지 개인들의 이탈만 나오고 있고 그 물량들을 지금 외인들이 수상하게 쓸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부터가 뭔가 느낌이 다르죠. 이미 여기서부터 슬슬 이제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 결국 우리가 창구별로 좀 뜯어보면, 자, 최근에 지금 보시면 어제 개인들을 유독 키움증권에서 좀 많이 매도한 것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들 JP 모간에 있는 이 매도 물량들을요, 바로 메릴린치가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즉 외인들의 매도 창구였던 이 JP 모간이 그 물량들을 결국에 다른 외인 창구에서 가져갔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누군가가 지금 여기서 특정한 주포가 물량들을 가져갔다라는 거겠죠. 큰 손이 가져갔을 확률이 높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창구에서 보시면 지금 삼성에서 매도했다, 신한에서 매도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사실 그 수치는 지금 보시면 국내 이제 증권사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전에 사실 삼성도 막 많은 매도처럼 보이겠지만 이미 이전에 이렇게 매수했던 거를 보면요, 거의 지금 또이또이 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보시면 신한투자도 보시면 과거에 오히려 더 많은 매수를 했다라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면 아, 지금 누군가가 특정한 뉴스들을 듣고 매수를 외인들이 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에 다음 주에 지금 이 친구들이 급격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다시 한번 앞자리가 다시 바뀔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에도 보시면 결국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28,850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약간 내려간 상태이긴 하지만 너무 여러분께서 이거 가지고도 의미 부여할 필요 없다. 어차피 다음 주에는 앞자리가 바뀔 거라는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또다시 한번 고민을 또 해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번에 박스권을 또 돌파를 하면 분명히 다시 한번 또 어느 순간 또 조정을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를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가 당연히 이 주포들이 좀 던지는 시그널이 나올 때겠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이번 고점에서 매도할 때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2729-6256으로 엔젤이라고 문자 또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한테 엔젤로보틱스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있다가 앞자리가 바뀌고 급등이 또 나올 때 여러분들이 매도할 수 있게 문자를 보내드리겠다라는 거니까 제 번호로 엔젤이라고 남겨두시면 되고요. 더불어서 숫자 7도 같이 남겨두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하루에 한 종목씩 요즘에 평일에 급등하기 전에 강세 주도주가 될 만한 종목들을 미리 보내드려요. 근거와 함께 가격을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러한 지금 종목들도 받고 싶다 하시면 숫자 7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여러분들 모두 다 무료고요. 저는 따로 여러분들 뭐 카톡방이나 뭐 어디 텔레그램 들어와야 제가 정보 준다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문자 받으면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께서 하시면 돼요. 강요하는 것도 없고, 제가 엔젤로보틱스를 여러분한테 매도 추천가라고 해서 매도를 반드시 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분명히 하시면 단기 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이밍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없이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과거에 여러분한테 수도 없이 엔젤로보틱스 영상 찍어왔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제가 이거 11일 전에 찍었던 영상인데 이때 주가가 25,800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이거 철저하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던 거는 지금 주포가 던진 게 아니라 사실은 결국에 지금 박스권으로 누군가가 수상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흐름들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 어차피 우리는 이 박스권만 넘기면 여러분들 급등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그런데 결국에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고, 저는 결국에 다음 주에 이 박스권을 정식으로 돌파를 하면서 이제는 이 34,250원을 뚫는 흐름들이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착각하시는 게 있는 게, 엔젤로보틱스가 무조건적으로 지금 그냥 로봇 웨어러블 이 의료기구 쪽으로 지금 뭐 이렇게 특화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걸 봐야 돼요. 엔젤로보틱스를 투자했던 친구가 누구죠? 바로 LG전자죠. 자, LG전자가 최근에 미국의 어떤 기업을 콜옵션을 행사하면서 지분을 가져갔을까요? 바로 베어로보틱스예요.
자, 이거부터 여러분께서 보셔야죠. LG가 지속적으로 지금 로봇 기업의 지분들을 인수하고 지속적으로 투자를 엄청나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밥그릇 싸움이 상당히 심하다라는 거죠. 삼성도 결국에 지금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최근에 인수하면서 나름적으로 지금 로봇 시장에 뛰어들었고, 많은 기업들이 지금 SK나 아니면 두산 이쪽에서도 지금 많은 기업들이 뛰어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LG 쪽에서도 지금 발빠르게 지금 이렇게 베어 로보틱스도 인수를 했다. 그래서 결국에 저는 이 엔젤로보틱스는 길게 보면 저는 결국에 이 5만 원 이상, 저는 이전에 작년 5월 달에 상장하고 갭하락이 나왔던 여기를 메꾸면서 결국에 저는 이렇게 컵핸들로 갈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 어떻게 될 거냐? 제가 여러분한테 계속 강조드렸던 이 엔젤로보틱스, 이 말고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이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오면서 저는 결국에 엔젤로보틱스도 이 고점 77,700원을 뚫고 10만원 이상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들은 지금 단타 치면 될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단타 치려면 이 종목 들어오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령 25,000원에 샀어요. 그리고 지금 28,850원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매도하시면 10% 먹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 종목은 진짜 이렇게 가면서 다시 한번 팍 오를 때는 순간적으로 올라요. 여러분들 이때 매수하려면 결국에 7만원 이렇게 8만원에 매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단타 치는 거를 기억하면 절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이 종목은 이번 연도 그냥 상반기 하반기가 끌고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길게 가져가시는 게 더 유리할 거다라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또 10만원 가면요, 이 영상을 딱 틀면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그 정도로 지금 엔젤로보틱스가 그 정도로 올라갈 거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 결국에 LG의 큰 그림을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 매도는 여러분께서 철저하게 잘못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 그럼 어디까지 오를지 단기적인 목표가를 제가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주에 일단 무조건 3만 원을 일단 넘어가면요, 결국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달성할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전에 작년에 많은 매물대가 속해 있는 구간이 결국에 여기 구간이죠. 여기만 좀 확대를 해볼까요? 여기 45,000원, 5만원 이 사이부터 갭이 생겼어요. 즉 여기가 첫 번째 고비가 될 거고, 그리고 두 번째가 결국에 4만원. 한마디로 이 사이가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매도할 수 있는 단기 고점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물대를 한번 켜드리면 역시나 여러분들 보시면 이때부터 슬슬 매물대가 쌓이기 시작을 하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서 슬슬 올라가고 여기를 터치 갭을 메꿨다가 이것 때문에 또다시 한번 내려갈 확률이 높다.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들의 첫 번째 매도 포인트를 4만원, 4만 5천원 정도를 잡아보시면 단기적으로도 좀 재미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즉 여러분들 제가 단타 치지 말라는 의미가 뭐냐면, 여러분께서 25,000원, 28,000원 여기 횡보할 때 박스권으로 움직일 때 단타 쳐봐야 이거 의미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첫 번째 단타 매도 포인트를 여기 정도까지는 잡아보셔야 되겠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주 분명히 다시 한번 큰 변곡점이 생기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음 주에 매도보다는 홀딩을 하셔도 최대한 상승분을 다 가져가시는 게 유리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 010-2729-6256으로 엔젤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